이번 영상에서는 사업장 가입자 내역 변경 신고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서식은 사회보험 취득 신고 후 성명이나 주소, 보수 월액 등의 변경 사유 발생 시 작성하는 서식입니다. 이 메뉴는 인사급여의 사회보험관리원에 속해 있습니다. 이 서식을 작성을 하기 전에 먼저 사업장 등록을 해야 됩니다. 사업장 등록 메뉴를 클릭을 하게 되면 신규 사업장 등록창이 나오면서 초기 사업장 코드를 십 번으로 설정 등록합니다 라는 안내가 나옵니다. 이때 확인을 클릭하면 회사 등록에 등록된 기본 주요 등록사항이 반영이 됩니다. 기본 주요 등록사항의 십오 번 담당자명과 십육 번 신고 담당자 핸드폰 번호는 공단 신고 시 필수 입력사항이기 때문에 꼭 입력합니다. 사회보험 탭은 회사 사업장의 사 대 보험, 관할 공단 및 관련 내용을 입력을 합니다. 사업장 등록을 마치고 사업장 가입자 내역 변경 신고서를 작성합니다. 먼저 신고할 사업장을 선택을 합니다. 다음으로 신고월을 입력을 합니다. 그 다음에 건강보험증 수령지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총 네 개의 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에 내역 변경 국민은 이제 지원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공단 신고가 불가능하며, 공단 신고할 시에는, 어, 내용 변경 통합 탭에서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용 변경 통합 탭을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고일을 입력을 한 다음에 변경된 이제 변경할 사원을 불러옵니다. 에프 이 번 코드 도움을 통해서 해당하는 사원을 불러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공단에 신고를 할 건지 신고 여부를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변경 내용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변경할 연월일을 입력을 한 다음에 어, 뭐 예를 들어서 개명을 했다. 그러면 이제 부호를 성명으로 한 다음에 김사원에서 뭐 변경 후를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보수소득 월액 변경 시에는 이제 보수소득 월액 변경 탭에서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신고일을 입력을 하고 성명은 에프 이 번 코드 도움을 통해서 불러온 다음에 그 다음에 지금 연금이 부로 되어 있는데 연금 탭에서 이제 숫자를 입력을 하려고 하면 이제 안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금을 만약에 입력을 해야 된다고 하면 연금도 여로 설정을 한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근로자 동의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로자 동의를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근로자 동의를 받았다는 그 해당 사원의 개인 도장이 필요합니다. 여기 상단에도 이제 나와 있다시피 국민연금 근로자 동의 시에는 도장 첨부가 필수이기 때문에 꼭 이렇게 도장을 어, 첨부를 해주셔야 되며, 만약에 뭐 도장 이미지가 있다 그러면 사용자 등록 도장을 통해서 이제 파일을 불러와 주시면 되고, 어, 만약에 없다고 하시면 이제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렇게 자동 생성 도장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동 생성 도장을 할 시에는 여기 삼 번 부분을 한번 확인을 해 주신 다음에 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 도장 첨부가, 어, 동그라미 표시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연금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성을 한 다음에, 어, 참고로 이 일자리 안정자금을 신청 시에는 공단 신고를 할 수 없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 작성을 완료하였다고 하면 이제 이 서식은 공단 신고가 가능을 하기 때문에 공단 신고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단 신고를 할 때는, 어, 회사 도장이 필수이기 때문에 회계관리, 이제 기초정보관리의 회사 등록에 회사 도장을 꼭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어, 사업장 가입자 내역 변경 신고서에 인쇄를 누릅니다. 인쇄를 누르면 이제 만약에 인쇄를 눌렀을 때, 어, 누락한 내역이 있다고 하면, 어, 에러 리스트가 발생하기 때문에 누락한 내역을 이제 꼼꼼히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서식을 확인을 한 다음에 왼쪽에 보시게 되면 출력 설정이 있습니다. 이 출력 설정에서 회사 등록 인감 도장 설정을 회사 도장으로 체크를 한 다음에 적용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도장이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단 신고 전에 인쇄를 클릭을 해서 한 번씩 확인을 해주시고 회사 도장도 포함을 해주셔야만 합니다.
그 다음에 확인을 끝마쳤다고 하면 컨트롤 에프 팔 번 공단 신고를 클릭을 해서 공단 신고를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하면 공단 신고 팝업이 뜨게 되는데 이 해당 서식은 고유 서식이므로 건강보험공단에만 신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공단 신고 전송기관 선택을 보게 되면 건강보험공단에만 활성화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작성자 정보는 사업장 등록에서 등록한 내역이 반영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작성자 정보까지 확인을 끝마쳤다고 하면, 그리고 추가적으로 건강보험공단은 첨부 파일을 두 개까지만 이제 포함을 해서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어, 첨부 파일을 보내야 된다고 하면 여기서 선택을 하신 다음에 첨부 파일을 어, 불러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 확인을 끝나, 끝마쳤다고 하시면 확인을 클릭을 한 다음에 공단 신고를 완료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 상단에 컨트롤 에프 십이 번 공단 신고 결과 조회를 통해서 어, 조회를 해보게 되면 공단 신고가 완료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끝마쳤으면 이제 공단 접수 일시에 해당하는 신고 시간이 표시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